먼저 용산도서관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자. 오늘은 소월로 용산도서관을 출발하여 해방촌 오거리까지의 삼 부 코스다. 서울타워가 보이는 방향으로 걸어가 보자. 참고로 이곳의 오른쪽 통로를 따라가다 보면 두텁바위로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가 있다. 소월로는 일제강점기 당시 도시개발의 일환으로 조성된 도로다. 이곳에 독일문화원이 자리 잡고 있다. 천구백오십일 년에 설립되어 초기에는 독일어 교육 중심으로 운영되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문화행사, 유학 관련 정보 제공 및 독일 관련 기관 및 단체와의 협력 네트워킹 등 그 활동을 확장하였다. 이곳에서 편하게 앉아 책을 읽거나 영화를 감상해보는 것도 좋을 듯하다. COMFORT. 이 카페는 특히 일몰 시간대에 방문하면 환상적인 경치를 즐길 수 있다. 때때로 문화 행사나 전시회도 개최되니 궁금하다면 꼭 체크해보길 바란다. 버스 정류장 이름이 후암약수터인데 약수터는 없어진 듯하다. 여기서 서울 시내가 잘 보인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소월로는 새로운 변화의 시기를 맞이하게 된다. 특히 한국전쟁을 거치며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으로 이주하면서 대규모 밀집 주거지가 형성되었으며 상업활동도 활발해졌다. 최근 몇 년간에는 다양한 카페, 레스토랑, 문화 공간 등이 들어서면서 젊은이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로 부상하였다.
이 계단을 내려가면 신흥로 이십 길이다. 참고로 신흥로의 신흥이라는 이름은 새롭게 일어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해방 이후 새로운 삶을 찾으려는 사람들의 희망을 반영하고 있다. 신흥로의 정확한 개설 시기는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십 세기 초반에 개발된 것으로 추정된다. 해방촌 자체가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로 변화를 겪으면서 신흥로도 그 시기에 발전한 길 중 하나다. 해방촌 오거리다. 해방촌 오거리는 여러 주요 도로가 교차하는 지점으로 접근성이 뛰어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한다. 오거리 주변에는 다양한 카페, 레스토랑, 상점이 밀집해 있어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다. 여기서 바라보는 저 거리 하나하나마다 흥미로운 볼거리로 가득하다. 여기 오거리를 기점으로 해방촌의 다채로운 모습들을 직접 걸어보며 느껴보자.